안녕하십니까, 홍탄버너입니다. 오늘은 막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장님들께서 기존 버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부분, 그리고 저희 홍탄버너에 대해서 모르시는 부분, 그런 부분을 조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아무리 새 제품을 갖다 놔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물이 한번 넘쳐버리면 막혀버립니다. 막혀버리고 나면 거기서부터는 끓는 점이라든지 모든 부분이 더디게 되고, 그리고 가스 소비량도 되게 많아집니다. 그런데 저희 버너, 홍탄버너 같은 경우에는 막힘이 전혀 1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스라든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 저희 버너 같은 경우는 한번 설치를 하시면 계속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일반 버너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홈 같은 게 있습니다. 이렇게 홈 안으로 그 음식물 찌꺼기들이 쌓여서 그 유해가스라든지 고개수 때 타면서 유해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유발시키면 당연히 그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건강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겠죠. 그런데 저희 홍탄버너 같은 경우는 표면이 거의 맨들맨들합니다. 뭐 경상도 말로 맨들맨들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닦아주시면 되고, 여기에 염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쌓일 염려가 없습니다. 그러면 유해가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